그렇습니다. 오 년 전보다 더욱더 강력해진 열혈즈, 열혈사제 배우들 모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열혈즈, 열혈즈, 열혈즈. 어, 댄스! Two, three, 출발! 출발! 하! 자, 한 분씩 실력 좀 볼게요.
자, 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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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와.
네.
자, 나오세요. 원형이
자, 한 분이 정신을 거의 놓으셨는데요. 보기 좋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어, 본인들도 스스로 놀랐는지 뒷걸음질을 치고 계시는데 나오세요.
아, 뒤로 좀 빼드렸어요. 원형님이 이제 춤을 추시니까.
아, 네. 아, 근데 누구보다도 앞서서 어, 정말 나폴레옹처럼 전장에 제일 먼저 들어왔다가 제일 마지막에 나가셨잖아요. 저쪽 우리 김성균 씨 제 말 들려요?
잘 들립니다.
아, 그렇지.
아, 네.
어우, 출연자가 너무 많네요. 한 분씩 본인의 역할과 함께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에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부터 할까요?
네네.
네, 저는 열혈사제 시즌 투에서 어, 구대영 역할을 맡은 김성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다음 내 사랑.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열혈사제 투에서 신호동 역할 특별 출연하게 된 나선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흥식 역할 맡은 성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경선 이하늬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아, 아 저는 아, 네.
아, 한국말 이제 좀 잘하는데 지금 못해드릴게요.
아, 저는 열혈사제 어, 투에서 어, 송쌍 역할을 맡은 안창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씀씀 사랑.
안녕하세요. 김수녀 역의 백지원.
세상에.
안녕하십니까!
어이구, 여기던 줄 알고 <laughs> 잠깐 착각했습니다. 예. 아,
어, 그 발언은 조금만 삼가야죠. 저희가 담기에는 너무 무거운 내용이어가지고.
예. 네, 아, 예.
네.
저는 아, 아 블라디보스톡에서 온 블라디미르 고자예프, 한국으로 귀환 고덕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성규 전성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laughs> 부산지검 남부지청의 남도원 부장역을 맡은 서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예, 아유, 고맙습니다. 요한 역을 맡은 고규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황진호 씨, 어저께도 우리가 여러분들이 뭐 물론 어제 오셨던 분,
어, 네네. 오,
오늘만 오신 분 그대로 다시 왔어요. 이렇게 이제 네 어제 네, 어제 여기 어제 오셨던 분, 어제 오셨던 분.
내일도 오실 분, 어제 오셨던 분 없어요. 내일. 어제 오셨던 분이에요.
근데 어제에 오셨던 게스트분들이 서운해하겠어요, 여러분.
아, 정말 환호 소리가 좀 다르네요.
네, 환호 소리가 어
네. 오늘은 그래서 어, 좀 새롭게 저희가 원래 이제 게스트분들 모시면은 저희 의자에 앉아서 얘기를 하는데 오늘은 그냥 여기 바닥에 앉아서 편하게 그냥 길에 널브러져서 한번 토크를 토크 토크 해보도록.
그것도 방법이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좋네요.
아니요, 아니요, 농담입니다. 네.
네, 원혜 형은 이야기하시면은 뭘 해드리고 하면 항상 그걸 다 실천하는 분이라서.
아, 저도 소문을 듣기는 했는데 어, 진짜 짐승 같은 분이십니다. 테스토스테론이 막 느껴지고. 자, 재밌는 이야기를 저희가 좀 나눠보기 전에 의자 잠깐 배치해 주시겠습니까? 의자 들어와 주세요. 자, 인사를 다 마치셨으니까. 아, 어제 분위기도 사실 뭐 좋았지만 아, 오늘은 여러분들 인원 숫자도 많고 어, 그리고 특히 저는 되게 깜짝 놀란 게 이 에스엠지 쇼에 사실 다른 무대 가보면 여자분들만 엄청 많은데 신기하게 김남길 씨, 여기는 김남길 씨 그 예전에 우주최강쇼 할 때도 그랬고 남자분들이 진짜 많아요.
네네.
이 이유가 뭘까요?
자고로 저희 아버지가 항상 하셨던 건 남자는 남자한테 인기가 많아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아, 사실은 다 보면 남자 팬분들밖에 없어요.
아, 제가 봤을 때는 그 옆에 앉아 계신 여성분께 끌려왔을 확률이 아, 굉장히 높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laughs>
일단 그 자리에 좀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네, 뒤쪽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라고요? 의자 조금만 당길까요?
아, 땡겨요?
네, 그래요.
죄송한데 저희한테 말 걸지 마세요.
너무 앞.
아, 저, 저 형은 다 대답하니까 말 걸지 마요.
아니 근데 진성 씨 너무 앞으로 가면, 아니 앞으로 다 가면 가려질까봐 혹시 그랬는데 더 앞으로 할까요?
아. 네, 그럼 어, 여기, 여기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진성 씨는 거기서 해.
네.
우리가
자,
좋아요.
여기까지 좀 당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문제예요.
자, 여기서 얘기해.
여러분들이 문제. 이 잘못된 행동에 자꾸 먹이를 주니까 저희가 신나서 봐봐, 저 형이
우리 여기서 이렇게 얘기해요. 어우, 너무 가깝진 않죠? 네.
형도 도파민 중독이에요.
네. 아.
깍깍 소리 질러주니까 형 다 하잖아요 지금.
에이, 그렇지 않아요. 너무 멀다고 얘기하시니까.
네. 일단 오늘도 격렬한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게스트들 모셔놓고 저희가 장난치면 안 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자, 제가 어, 이쪽에 앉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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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주세요.
아, 추억의 개그를, 아, 추억의 개그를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 멤버를 한 자리에서 이렇게 다 볼 수 있는 일이 있을 줄 몰랐습니다.
절대 쉽지 않죠. 우리가 에스비에스, 아이, 또 왜 그러세요?
오직 김남길 쇼였어. <laughs>
에스비에스 연기 대상에도 볼 수가 없어요.
세상에. 그렇죠. 지금 이게 오 년 만에, 무려 오 년 만에 귀환한 작품 아닙니까?
네, 맞아요.
일단 극 중에서 어, 김남길 씨 좀 앉아주시죠.
아니요, 저 이 옷 입으면 잘 앉지 못하겠어요. 이 옷은 서야 매력이 있는 옷인데 앉으면, 이거는 앉으면 안 돼요.
네. 저 형이 오늘 왜 이렇게 텐션이 좋지?
아니, 나 이 옷 입으면 그렇게 텐션이 좋더라고.
형 뭐,
이게.
신부님 발차기 한번 해주세요. 발차기.
와, 이 형아! 이게 너무 준비 없이.
어, 아, 햄스트링 스트레칭 지금 좀 해주시고요.
아, 햄스트링 아주.
아니 아까 분장실에서 허리 아프다 그랬고 잠을 잘못 잤는지.
예.
근데 여러분들 환호성 듣더니 막 발차기까지.
아니 근데 발차기가 진짜 명품 발차기예요.
아, 이쁘게 나오네요.
대역보다 발차기를 더 잘해서 실제로 진짜 발차기 하면 다들 배우들도 그렇고 스태프들도 우와 하거든요.
네. 아, 근데 이하늬 씨도 발차기 좀 하시잖아요.
정말. 저도 한 발차기 하죠.
아, 한번 쓱 볼 수 있을까요? 초, 초반에 저기.
<laughs> 괜찮아, 하늬. 아니, 하늬가 사실은 촬영을 하다가 말을 타는 촬영을 다른 작품에서 하다가 허리를 심하게 다쳤는데 지금 이렇게 발차기를 하면 안 되는데.
보니까 지금.
오직 김남길 씨에서만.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오라버니 감사해요.
근데 사실 이런 발차기도 시킬 수 있는 게 이하늬밖에 없어요. 생각해보니까 오 년 전에 예능할 때도 저 발차기 시킨 게 이하늬였어요.
아, 아니 근데 사실 보니까는 우리 제일 큰 형님이신 우리 멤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팀 전체의 분위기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리스펙이고요. 일단 우리 김남길 씨, 어, 손님 불렀으니까 이제 작품 이야기 해야죠.
네. 아, 네네. 아, 저 조금 서 있으면 안 돼요?
아, 좋습니다. 그럼 그러면 저기 눈에 거슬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텐션이 너무 올라와가지고. 알겠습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어제 형 때문에 진짜 아, 지금 우리끼리만 진짜 오줌 쌀 뻔했어요. 형. 하라는 거 안 하셔가지고.
웃어?
네.
알았어요, 형님.
네.
자, 어, 일단 오 년 만에 귀환한 우리 열혈사제 투. 제가 듣기로는 우리 그 신부님 역할의 김남길 씨 잘 되라고 기도를 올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 잘 되라고 기도를 올렸다라는 것보단,
응? 아, 뒤에 사진들이 굉장히, 어? 뭐야 저거?
저 불 붙이는 게 뭐죠?
아, 저거는 하늬 씨가 얘기해 주시죠.
네. 아, 뒤에 계신 분이 하늬.
네, 제가 사진
네네.
아, 네네.
찍는 팔로워로서, 네. 그날, 아, 하루 전날이었죠.
이- 네, 촬 방송 전날 맞아요.
방송 전날, 네, 방송 전날인데, 마음이 싱숭생숭한가 보더라고요.
네네.
원 때는 사실은 철딱서니도 없었고, 지금도 철이 없지만, 지- 그땐 진짜 없었고, 정말 정신없이 그냥 방송을 맞이했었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생각보다 긴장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 네. 어, 또 긴장이 되던가요? 두 번째 작품인데.
어, 그렇죠. 매번 긴장하는데 유독 제가 어, 오라버니 뵌 중에 가장 좀 첫방 앞두고 많이 긴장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내색하는 또 사- 스타일은 아니니까.
네. 네.
근데 조용히 저녁 먹고 나서 자기는 기도하러 갈 거라고.
네네.
거기 성당에서 촬영을 하니까.
네.
아, 인천에서 촬영하는 성당에서.
근데 네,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초를 올려서 촛불로 이렇게 먼저 이렇게 그렇게 기도하고 들어가서 또 기도하는 그게 또 있어요.
어. 음.
그래서 아주 차분히 저렇게 예, 진짜 간절하고 되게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기도를 또 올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거 올리고 또 예배당 가가지고 또 이렇게 혼자 앉아가지고 침묵 기도하고 나오더라고요.
아, 아니, 이런 또 기도빨이 또 통했는지 시청률로 또 보답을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요, 그정 제 기도발에 대답을 해주시려면 이런 시청률로는 택도 없죠.
아, 더 많이 하셨어요?
아, 그럼요. 전 솔직히
그러면 저희도 솔직히 신께서도 산속으로 그럼 네가 들어가지 그랬니? 라고.
<laughs> 그럴 걸 그랬나 봐요.
네.
아니 근데 하늬가 그때 그 기도를 한다고 이제 성당이 워낙 거기가 되게 성스러운 공간이기도 하고 가서 기도를 하는데 하늬가 옆에서 사실은 제가 봤는데 제가 오른쪽 끝에서 기도를 하러 들어와서 앉아 있으니까 하늬는 왼쪽 끝에 서서 앉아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저는 사실 금방 나왔거든요.
아니, 네. 네. 네, 네.
그냥 <laughs> 솔직히 얘기하면 열혈사제 이십 퍼센트만 넘어도 깨해주세요. 이러고 이제 바로 나왔는데 하늬는 되게 오랫동안 거기 남아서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렇다면은 이제 궁금해집니다. 제일 큰 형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김원해 배우님께서는 어떤 의식 같은 거를 좀 어떤 의식을 치르셨는지.
네. 어, 저는 기준이 딱 하나입니다.
뭡니까?
어, 우리 와이프가 보는 드라마냐, 안 보는 드라마냐, 이걸로 나뉘는데, 지금까지 제가 했던 작품의 한 팔십 퍼센트를 안 봤어요.
아! 어, 그런 분들 꽤 많으시더라고요. 오?
네, 부인께서. 남들한테 인사를 받아요.
어, 이거 충격적인데요.
언니, 형부 거기 나오더라.
네.
그거 뭔데?
네.
이렇게 되물을 정도로 거의 모니터링을 안 하는데, 열혈사제는 본방사수를 하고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아, 팔십 퍼센트. 와, 아, 그래서 이게 확실히 재밌는 거는 누구나 재밌어요. 예. 그리고 그 다른 배우분들도 함께 조각조각 막 이동하면서 이렇게 찍으셨고, 제가 듣기로는 지방 촬영도 굉장히 많으셨다고 들었는데, 이 부산, 네?
준성 씨, 저